STAYC의 멤버들은 오래된 영화관 입구 앞에 모여 낡은 초대장을 들어 보인다. 이곳은 시간이 멈춘 듯한 고전적 분위기의 영화관이다. 그들이 문 앞에서 멈추는 순간 문이 저절로 열리고 신비로운 흑백의 세계가 그들 앞에 펼쳐진다. 극장 안으로 들어서자 주변은 완전히 흑백이다. 멤버들은 의상을 확인하며 자신들이 20세기 초의 고전 스타일 복장을 입고 있다는 것을 발견한다. 갑자기 조명이 켜지고 그들은 무대 위로 밀려나듯 끌려나간다. 스피커에서 매혹적인 목소리가 들린다. 이제 첫 장면을 연기하라. 하늘에서 스크립트가 하나씩 떨어지기 시작하고 멤버들은 놀라서 이를 받아든다. 준비할 틈도 없이 연기가 시작되고 배경은 자동으로 바뀌며 다양한 소품들이 등장한다. 이상하게도 멤버들은 대사가 자연스럽게 입에서 나온다고 느낀다. 긴장되는 와중에 무대 뒤로 나가려 하지만 문은 잠겨있고 관객석은 비어있다. 오직 빛나는 인형 하나가 그들을 응시하고 있다. 다음 장면으로 넘어간다는 신호가 조명에 비춰지며 이번에는 과거의 회상 장면이 설정된다. 시은은 어린 시절 피아노 앞에 앉아있다. 피아노를 치기 시작하자 음이 어긋나면서 무대 전체가 흔들린다. 아이사는 조명을 받으며 갑자기 분위기가 어두워진다. 누군가 속삭이는 소리를 듣는다. 진실은 조명 아래에 있다. 윤은 거울 속에서 자신을 따라하는 미묘한 존재를 발견한다. 각 멤버들은 자신들의 장면을 연기하지만 불안감이 가중된다. 무대 위 시계가 시간을 거꾸로 돌기 시작하고 세은은 무대 구석에서 낡은 필름통을 발견한다. 필름 속에는 누군가의 인터뷰 장면이 담겨있고 그 화면 속 사람은 지금의 제이와 완전히 닮은 배우다. 나는 주인공이 아니었어 라는 말이 반복된다. 수미는 문 옆에 숨겨진 레버를 발견하고 힘껏 당긴다. 그러자 무대 세트가 돌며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한다. 멤버들은 다른 시대의 무대에 서 있는 듯한 느낌을 받으며 그들은 각기 다른 시대의 의상을 입고 있다. 중앙 조명이 윤을 비추며 그녀가 이번 무대의 중심임을 알린다. 스피커 음성이 반복된다. 무대의 주인공은 오직 하나. 멤버들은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하며 시은은 누군가 자신의 대사를 바꿨다고 주장한다. 아이사는 자신이 원래 이 대본이 주인공이었다고 이야기한다. 스포트라이트가 번갈아가며 멤버들을 비추고 제이는 무대 아래로 내려가려 하지만 발이 붙은 듯 움직이지 않는다. 불안한 세은은 관객석의 인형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조명이 꺼졌다가 다시 켜지자 무대에 혼자 남겨진 멤버는 수민이다. 다른 멤버들은 무대 뒤 그림자로만 존재하며 수민은 대사를 이어가며 점점 감정이 흐트러진다. 스크린에 멤버들의 과거 장면들이 흘러가고 진짜 무대는 내 안에 있어 라는 자막이 뜬다. 수민은 무대 중앙을 향해 걸어가며 외친다. 우리는 모두 주인공이야. 조명이 폭발적으로 밝아지며 모든 멤버들이 다시 무대 위에 나타난다. 무대는 컬러로 변하기 시작하고 서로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리는 멤버들. 조명이 내려가고 커튼콜이라는 글자가 나타남과 함께 무대 뒤에서 등장한 익숙한 실루엣, 과거의 배우가 그들을 반겨준다. 그는 웃으며 이제 너희 차례야 라고 말한다. 컬러 무대 위에서 마지막 인사를 하는 STAYC, 그리고 커튼이 닫히고 박수 소리와 함께 조용한 정적이 찾아온다. 마지막 장면에서 멤버들은 극장 바깥에 서 있다. 현실로 돌아온 듯 보이지만 극장 간판에는 다시 적혀있다. 오늘의 상영작, 흑백의 무대. 이 미스터리한 모험이 다시 시작될 것이며 그들은 흑백과 컬러 사이의 경계에서 의미를 찾으며 새로운 무대에 서게 될 것이다.